안녕하세요. 정보통신 컨설턴트 정상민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정보통신 지식 공유하며 저는 행복하고 여러분은 유익한 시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디오 코덱이란 무엇인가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코덱은 coder and decoder의 약자로서 음성의 신호를 디지털 신호로 변환하는 coder와 그 반대로 변환시켜주는 디코더를 통틀어 부르는 용어입니다. 아래의 표에서 오디오 코덱이 손실 압축, 무손실 압축, 무손실 무압축 방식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손실 압축에는 일반, 음성 특화, 다중채널 특화, 블루투스 방식으로 나눌 수 있고, 무손실 압축에는 FLAC, ALAC, APE, TAK, WMA lossless, TTA, WavPack, 무손실 무압축 오디오 코덱으로는 PCM 방식, 확장자가 WAV와 AIFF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음성 특화는 사람 음성 영역대 외의 소리를 잘라내어 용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음성 용량을 낮추고 빠른 압축이 가능하면 원격 회의 시 지연율을 낮출 수 있습니다. 다중 채널 특화는 5.1 채널 영화관 용도로서 MP3가 스테레오 2채널만 지원해서 발생한 카테고리입니다. 블루투스 특화는 저전력, 저압축, 저지연의 빠른 처리가 필요합니다. AC3는 돌비의 오디오 코덱으로서 동영상에서 5.1 채널 오디오를 담을 수 있기 때문에 MP3 대신 사용됩니다. MP3는 손실 압축 포맷 음원의 사실상 표준입니다. AAC는 MP3의 후신이지만 MP3가 자리를 비켜주지 않습니다. 아이튠즈나 동영상의 오디오 코덱으로 활용되기 시작했습니다. WMA는 MS의 오디오 컨테이너 코덱이므로 스마트폰에서 재생을 보장할 수는 없습니다. MS 마이크로소프트의 스마트폰 장사가 망했습니다. AMR-WB는 낮은 대역폭의 목소리만 집중한 오디오 코덱이고요. VORBIS 오픈소스로서 로열티 없는 MP3라는 강점이 있었는데 오랫동안 큰 관심을 끌지 못했다가 드디어 2017년 MP3 특허가 만료되어 사람들은 MP3 기술을 로열티 없이 자유롭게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FLAC 방식은 오픈소스로서 무손실 압축 포맷이기 때문에 MP3 대신 사용됩니다. OPUS 역시 오픈소스로서 VoIP용 코덱에 두루 쓰이긴 하는데 사실 유튜브 오디오 코덱으로 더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손실 압축 일반에서 MP3 방식의 역사를 살펴볼 텐데요. MP3는 MPEG-1, MPEG-2, MPEG 2.5 파트 3에서 독일의 프라운호퍼 연구소에서 주도적으로 개발한 오디오 코덱입니다. 1993년에 발표한 MPEG-1의 오디오 규격에 맞게 개발되고 MPEG-2와 MPEG 2.5로 확장된 손실 압축 포맷으로서 압축이 전혀 되어 있지 않은 PCM 음원보다 용량을 10분의 1가량으로 줄일 수 있기 때문에 1997년에 일반인들에게 처음 공개되어 등장했던 당시에는 말 그대로 센세이션이었습니다. 비교적 적은 용량에 CD와 가까운 음질로 들을 수 있었으니까요. 한국에서는 이 MP3의 형태의 음악을 1997년 말에 휴대용 기기로 재생할 수 있는 기술을 잽싸게 개발하고 그것 또한 빠르게 대중화가 되었습니다. 해외에서는 1999년 6월에 P2P 기반으로 서비스했던 냅스터를 통해 MP3 파일 공유가 본격적으로 대중화하고 있었습니다. MP3 포맷에 대해서는 독일의 프라운호퍼 연구소에서 특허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상업적인 사용에서는 하드웨어나 상용 소프트웨어를 개발할 때 MP3 포맷을 지원하려면 프라운호퍼 연구소에 로열티를 지불해야 했었습니다. 그 대안으로 대다수의 응용 소프트웨어에서는 로열티가 필요없는 VORBIS나 Opus를 사용하기도 했었습니다. 2017년 4월 23일 미국과 유럽에서 대부분의 특허가 만료되었습니다. MP3의 특징으로서요. MP3는 손실 압축 포맷입니다. 즉 CD에서 ripping한 노래를 MP3로 변환을 한 뒤 다시 WAV로 변환해도 MP3로 변환했을 때의 손실 대부분은 이미 되돌릴 수 없습니다. 같은 이유로 192kbps짜리 MP3를 320kbps로 변환해봐야 음질이 좋아질 일은 절대 없습니다. 오히려 한 번 더 손실이 일어납니다. 원본 소스를 처음에 320kbps로 인코딩해야 손실 부분이 적습니다. 즉 추가적인 손실을 막기 위해서는 번거롭더라도 일단 CD나 LP에서 곧바로 WAV나 FLAC으로 추출을 하고 그 다음에 웨이브 파일을 MP3로 별도 복사 변환해야 합니다. MP3 파일은 다른 음원 파일과 마찬가지로 스피커나 헤드폰, 앰프 같은 장비의 영향을 받으며 심지어 음원 자체의 영향을 받기도 합니다. 어떤 음원은 MP3 128kbps와 무손실 음원을 변별할 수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압축하기 어려운 음원을 꼽자면 대역폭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전자음악, 전체적인 음의 경향이 복잡한 끝판왕 박수, 복잡함에 더해 정말 음이 많기까지도 한 헤비메탈이 있습니다. 굳이 구분해보고 싶다면 이퀄라이저를 적용해보면 티가 좀 나기는 합니다. 웹브라우저에서의 호환성을 살펴볼 텐데요. HTML5 기준이므로 ActiveX나 NPAPI를 이용한 경우에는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사파리에서는 버전 4 이상, 파이어폭스 3.5 이상, 크롬 4 이상, 안드로이드 내장 브라우저 2.3 이상, 인터넷 익스플로러 9 이상, 오페라 15 이상, 엣지 12 이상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무손실 무압축 PCM 방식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PCM 방식의 약자는 Pulse Code Modulation의 약자로서 펄스 부호 변조는 아날로그 신호를 0과 1의 디지털 신호로 변환하는 방법입니다. 버나드 올리버, 클로드 셰넌, 존 피어스가 PCM을 발명하였습니다. 1972년 ITU-T G.710에서 G.719로 규격이 표준화되었습니다. 설명하면 소리 등의 연속되는 값을 기록하기 위해 쓰이며 전자악기 중 일부의 음원을 표현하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ROM pack을 사용하여 미리 음원을 PCM 형식으로 저장하는 것입니다. 음파를 삼각함수로 분석한 데이터를 담아놓고 필요할 때마다 렌더링해서 소리를 내는 것의 두 가지로 크게 나뉩니다. 이름이 그 원리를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이름만 갖고 간단히 설명하자면 파형을 미세한 시간 단위로 쪼개 펄스열로 바꾼 후 그것을 부호화하여 디지털 신호를 변조해 내는 기술입니다. 이 PCM으로 컴퓨터는 용량만 충분하다면 이론상 어떤 아날로그 데이터든 1과 0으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원리를 설명하면 파형을 미세한 시간 단위로 쪼개는 것을 샘플링이라 부르며 이 과정을 거치면 PAM 펄스로 변환됩니다. PAM 펄스의 진폭은 연속적인데 이를 이산적인 값으로 변환하는 양자화를 거치면 이산적인 진폭을 갖는 펄스가 나오고 이를 이중부호로 변환하면 디지털 신호가 됩니다. 이론적인 설명이라 실제 ADC의 동작과는 살짝 차이가 있긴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디지털 문서를 참조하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무손실 무압축 PCM 단계를 표현하고 있는데요. 크게 샘플링, 표본화 단계, 양자화 단계, 이어서 양자화는 샘플별 양자화 값의 범위는 비트로 표시합니다. 볼륨 최대값인 headroom은 아날로그 취입된 음악을 마스터링할 때 지정되며 ADC 진행 중에 이보다 더 높은 아날로그 신호가 들어오면 클리핑 됩니다. 양자화 과정을 거쳐서요, 부호화 과정을 거칩니다. 부호화는 인코딩을 의미하는 말로 양자화된 값을 전송을 위한 binary bit sequence로 변환합니다. 이어서 무손실 무압축 PCM 사용 용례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디지털 녹음 방식의 대표적인 형태로 지금까지 쓰이고 있습니다. PCM 기기는 음향 신호의 표본화를 통해 이진법 디지털 데이터로 기록하게 됩니다. 출력할 때는 변환기를 통해 반대의 과정을 거칩니다. 컴퓨터에서 사용되는 웨이브 파일도 기본적으로 PCM 데이터를 저장합니다. 이 녹음 방식이 진화함에 따라 아날로그 방식의 음향기기들은 주류 시장에서 깔끔하게 사장되었고 사실상 소수의 뮤지션들이나 오디오 마니아들의 수요에 연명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기반 음향기기들이 녹음, 전송, 재생 등의 처리 과정에서 수반되는 자본비가 가격에 비해 비교할 수 없을 수준으로 낮은 덕분입니다. 더구나 컴퓨터 성능이 매우 향상된 2010년대 이후로는 랩톱 한 대만 가지고도 PCM 기반의 녹음부터 마스터링까지 음반, 방송, 프로그램 제작의 전 과정을 무리 없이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가성비가 매우 좋습니다. 디지털 음향 기술이 보급되면서 일반 대중들도 스튜디오급 음질의 음향을 집에서도 쉽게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센서 신호의 처리에도 쓰이고요. 10비트 PCM ADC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디오 코덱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여러분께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